안녕하세요, 장이장이요.
안녕하십니까, 이덕민입니다.
참나, 오늘 어제 손질한 소머리 푹 삶으시죠. 이것도 2% 그 형님이시죠? 뭐 삼촌이요.
아니, 저희 외갓집 삼촌입니다.
그 양반이 또 집 고치는데 또 수고한다고 소머리를 하나를 사다 줬슈. 근데 이거 우리만 먹을 수 있슈? 여기 동네 어르신들도 드리고 삼촌도 오시라고 그래요.
예, <laughs> 전화해야죠.
와서 같이 먹어야지. 소머리 큰 거 하나를 사다 줬는데 우리끼리만 먹으면 또 안 되잖아요. 고기는 건져놓고 이거 이야, 끝내주게 삶아졌다. 고기 건지자니. 이야, 고기가 이 쏙쏙 빠지잖아 이렇게.
우와, 잘 삶아졌네요.
잘 삶아졌지?
뼈는, 예. 우와, 냄새 끝내주네, 이장님.
기가 막히지?
뼈가 다 빠졌네.
우린 소머리 삶는 건 아주 기술자가 다 됐다니까 이제.
하도 삶아보셔가지고.
아니 전기장판이랑 못 써서 내버렸어?
예.
안 들어와?
<laughs> 안 들어와요.
세상 아깝다.
<laughs> 오셨어요?
응, 아따 아까워.
아이고, 오셨슈?
예. <laughs> 여기 우리 도매 갖고 왔어.
아이고.
여기다 무엇이랑 썰어서 이거 할매들 갖다 주라고요.
예.
야, 우설도 잘 익었다.
왔다, 이거 무거워.
왔다네 왔다 땡.
왔다요? 이거 한번 드셔봐요 이거.
예. 예.
아주
아 그냥 먹어봐.
소금 찍어갖고 드셔.
잘 삶아졌죠?
딱 맞아, 딱 맞아.
아유.
이거 엎어지니까 그냥 저 양동이 저거.
내가 돼지고기는 안 먹어도 쇠고기는 먹은 사람이 내가.
그래요? <laughs> 아, 새 괴기만 드셔요?
근데 말씀 잘 짰네. 아마 썰어줘야지.
아니, 우리가 해도 되는데 또 썰어주신다고 그래요.
웬 소리야? 썰어줄게 걱정 마라.
아이고.
내가 그러면 국물 담을 거 들통하고 저기 좀 냄비 좀 씻어 갖고 올게요.
예. 에. 그렇게 좋게 썰어야지.
먹기 좋게 썰으셔요. 지금 여기 상민네 집 고치는 거 어때요? 괜찮아요?
너무너무 좋네.
그래요?
예, 내가 본 게.
자,
외부가 너무 멋있어. 속은 더 좋겠지?
잘 이쁘게 좀 만들어야 되는데 잘 될라나 모르겠쇼.
<laughs> 공개 아까 죽겠네. 여기다 황토방에 갖고 이제 노상 불을 와서 떼야겠네.
보이라도 새 걸로 바꿔서 잘 해놨어요.
이거 나도 이러리 싸서 허리가 뱅지 이리 않네.
허리가 많이 아프셔요?
허리가 자상적으로 일어나들 못해요. 구부러지면 지팽이 두 개를 짚으면 반드시 쓸 수가 있는데.
지팽이를 두 개씩 갖고 다니셔요?
그래야 쓴단 게 그래야 쓴다니까. 이?
어르신 이거 봐, 이거 좀 잡숴가매요. 맛있는 데는.
원래 고기 쓸 때는 예, 잡숴가며 하셔야죠.
먹어야 먹으면서 하는 거지. 내가 얼마 못 먹은디 그래도 아깝잖아. 먹어야지.
뭐야, 할머니들 먼저 한번 갖다 드리고 와야지.
아,
그러면 그래. 술 좋게 하고.
네, 막걸리.
요게 우설이라고 알지요?
응. 쌔바닥.
예, 예. 그거요.
쌔바닥 만난 거서.
예. 쌔바닥이요?
응. 혀.
<laughs>
소 쌔바닥. 소 쌔바닥이라고 옛날에는 쌔바닥이라고. <laughs> 먹어봐. 소금 넣었어. 그렇지. 엄마가 주면 더 맛있어. <laughs> 이!
아, 이거 벗겨야 돼요.
이라 내가 백개 줄까? <laughs> 더 크게 줄까? 가만있어.
아니요.
아들 같은데 저 우리 아들이 마흔 저 쉬운 지방 3살이요 뭐.
아니요, 아들 아니고 이장님 연세 많이 드셨어.
이 양반?
내일 모레 70이요.
왜 저 양반은 뭔 70이야?
아, 진짜요. 얼굴 젊어도. 아, 진짜요.
우리 아들이 53살이나 먹었어.
내일 모레 70이라니까.
아들이 53살이요?
그래요.
나보다 2살 더 먹었네.
그러니까 뭐 동생이라고도 그쵸.
<laughs> 그래요, 어머님 잘 쓰시네.
이장님, 국물 뜨뜻할 때 우리 어머니들 좀 갖다 주시게.
응. 응. 아, 그래요?
수육하고
야, 이거 잘 우러났다 진짜.
할머니들 5분 정도 계시니까.
어. 그만해 그만. 아이고 싹크라. 그만해 그만. 그거 다 먹도 못해. 갖다 줘 그만.
예. 아니, 여기다 담으세요.
할매들 잘 먹을 것이야.
이거 여기다 담으세요. 갖다 드리고 올게요.
갔다 와.
응, 아이고 욕 보겠네.
갔다 와.
아이고, 우리 어머니들 좋아하시겠네. 아니, 매일 커피 타주시고 <laughs> 내가 오면 어머님들이 아니, 집에 들어가면 매일 커피 타주시고 커피 먹고 가라고 그래서 하도 미안해가지고 또 뭔가 해주려고 그랬는데 마침 소머리가 생겨가지고 참 기분 좋네요. 어머니! 어머니! 여기 안 계시는 거 어머니! 사람들 여기 안 계시는 건 뭐? 계세요! 어머니! 왜 혼자 계셔?
누구요?
상건이!
어?
상건이! 아니 여기 할머니들 계신다고도 막.
누구?
아니 집에서 소머리가 한 마리 생겨가지고 할머니들 여기 계신다고서 같이 드시라고.
응.
이거 소머리 수육하고 상건이
누구요 이게? 상권이. 아이고. <laughs> 이거
할머니들하고 같이 드시라고 수육하고 국하고 갖고 왔어요.
이게 아이고.
할머니들이 다 어디 갔어?
안 왔다지.
오시라고. 아직 안 왔어? 그러면 이따가 할머니들하고 같이 드셔.
응. 이게 뭐요?
소머리 소금 살짝 찍으셔 저거.
소머리?
다른 걸 안 만들어 오고 소금만 가져오셔서 왔어.
아이고 나. 응.
먹지 왜 여기서 와.
아니, 이거 할머니들도 먹고 소머리가 크니까 동네 사람들 다 나눠 먹으려고 같이.
응. 그래.
그러니까 같이 오시면은 같이 드셔.
그러면 냄비 비워줄게.
아니, 냄비 이따가 비워드려.
응? 이따가 언제 가?
지금 뜨거운 게 냄비 비워드리려고?
응?
비울 때 이까지?
응. 있지.
맛이 어떠세요?
아이고, 맞나, 맛있어.
잘 삶아졌어요?
잘 삶았어.
아니, 딱딱하면 못 드신 게.
응. 커피라도 한 잔 들고 가자.
아유, 커피 마셨어요.
어?
커피 마셨어.
맛있어?
식기 전에 드시라고 그래. 지금 수육 따뜻따뜻 먹는 거야.
이따 와, 다 와.
내가 가다가 어머니들한테 얘기하고 갈게, 어머니들.
응. 응, 밥이라 익힌 게 걱정, 응?
그리고 부추 여기 있으니까 간은 안 했으니까 간은 해서 드시고, 제가 가다가 그 어머니들 불러가지고 이거 오시라고 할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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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응,
같이 드셔.
응, 그래. 응, 그래.
계세요, 고모. 네.
잘 먹, 커피라도 한 잔 먹고 가야 가서.
아유, 커피 많이 마셨어, 오늘. 두 잔이나 마셨어.
<laughs> 그래.
네.
아니 내 전동차에다 얹어.
왜 전동차 얹을 데가 어디가 있어? 아. <laughs> 내가 이거는 들여다 주는데 국물 안 끓여 주겠어요?
아니 내가 그거 아니요 그러지고 내가 그거 잘 들고 갈게.
아니 이거는 안 들고 와도 돼.
그놈까지 들고 갈게. 가만 있어.
내가 들고 가면 돼.
응? 힘들게 가만 있어.
아이고, 무엇 힘들어. 와. <laughs> 엄청 잘 드네. 아이고, 푸짐하다. 허리 아픈데 이걸 그냥 냅두지, 거기다가.
이좀 먹을 거요.
어머니 오늘 고생하셨어요. 이거 썰어주시라고.
요거 뭐 욕봐.
내가 잠깐 국물 갖고 올게, 국물.
고맙지. 응, 고맙지. 아이, 거기 갖다 갖고 갈까니?
앉아서 맛있게 드세요.
아, 잘 끓는다.
이장님 좋았습니다.
어? 어서 어서 어서.
예.
국물 빨리 와.
야, 빨리 오지 왜 안 왔어?
아유, 애쓰시네. 아, 제가 도와드려야 되는데 늦게 왔네.
밤새 삶았어, 밤새.
아, 또 소밥 주고 왔어요.
소밥?
예.
참, 소머리 삶는데 소밥을 주냐?
아니, 다 해버렸네.
<laughs>
제가 뭐 좀 도와드려야겠는데.
아, 먹는 게 도와주는 거야.
아유.
아, 그래요?
아니, 지난번에 옷닭 한번 해줬는데 나도 소 머리라도 한번 이렇게
아이고, 제가 닭을 잡기를 잘했구만요.
맛있게 먹어. 맛있게 먹고
예. 잘 먹을게요. 아, 또 이거.
먹어봐.
예.
따뜻하게 이거 국물에다가 이제 먹어.
이장님 앉으세요. 여기다 밥 퍼드릴게, 이제.
자주 먹어야 되겠다, 이제.
나도 이제 앉아서 먹어야겠네.
맛있네. 예, 드세요.
아, 참나 이거
야, 나 오늘 먹을 복 있네.
먹어야 돼요.
아, 나 이 추워가지고 먹어야 되겠어.
이장 여기 좀 이렇게 하시고, 국물 한 그릇 하시고, 다음 국물에 밥 말아 드셔. 간 넣으셔야 돼.
야, 먹어볼까?
간 안 하셨잖아.
내 거는 간했는데?
아, 간 조금 하면 되지 뭐.
아무것도 안 했어.
아니 근데 오늘 주 맞아요.
내가 삶았어도 잘 삶았다.
아니 고기가 진짜 쫀득하게 잘 삶으셨네.
나 이런 사람이요.
이따가 또 다 저기 뭐야 소머리 한 마리 또 갖다 드려야 되겠다. 이장님 보고 삶아달라고 해야 되겠다. <laughs>
이게 이거 장난 아니오.
나중에 갖고 와.
손질하고 재형내 불 떼야 되고 좀.
아니 동네에서 잔치할 때 소머리 삶잖아요. 근데 그때 보면은 겁나게 고생하시더라고 아주머니들. 근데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니거든 이것이.
이거 일이 많어.
근데 잘 삶으셨네.
자,
동열이는 시골 사는데 저는 시골도 안 사는데 동열이보다 손이 더 텄어. 흙을 만져서 이거 큰일 났네. 내가
이거요?
괜찮아.
촌사람이네.
나 이거? 나 어저께 목욕탕 갔다 왔어요.
목욕탕 갔다 왔어?
몸무게가 1kg가 빠져버렸어요. 갔다 와갖고 국수가 다 빠져버려갖고 1kg가 빠져버렸다.
1kg가 빠졌어? <laughs>
아이고 좋다.
아니, 사진쟁이 그만 찍고 좀 맛있게 먹어. 빨리 와. 야, 진짜 맛있어.
빨리 빨리 와서 이제.
이리 오세요.
밥도를 한 숟갈씩 말아야 되겠다.
저는 밥 조금만 줘요. 조금만. 네, 됐어요. 저는.
왜?
나 고기 먹을 틈이요.
한 숟갈씩은 정없디야.
아유, 고기를 못 먹는다게요.
똑똑하네.
야, 고기 먹으려고.
응.
자, 상민이.
저는 밥 많이 주세요. 고기 조금만 먹어도 돼요.
이거는 입가심도 먹고.
아,
밥심으로 살죠. 고기심으로 못 살아.
그래요. 한국 사람은 밥심이야, 진짜.
한술 더 주세요. 밥을 많이.
아, 그래요?
예.
아, 형님 뭐 어렸을 때 뭐 힘들게 살았어? 이렇게 밥을 많이 먹어?
아니, 밥을 많이 먹어야지 고기야는 아무것도 아니요. 밥이 최고요.
아이고. 해서 이렇게 먹으니까 좋긴 좋네.
맛은 있네요. 고생은 보람도 있고.
그렇지.
야, 후추 나갖고 더 이렇게 형제 더 맛있네.
진짜 기가 막히네. 장에 가서 소머리국밥 한 그릇씩 사서 드셔요. 여기 배달도 할 수 없고. 아, 이거 코로나만 아니면 다 오시라고 그래서 다 같이 먹으면 좋은데.
저 코로나 때문에 그 동네 어르신들 조금씩 갖다 드리신 거예요? 집에?
그렇지.
갖고 그렇게 나눠드린 거예요.
아, 잘하셨네. 예. 이게 소 한 마리가 마을 잔치 할 정도 양이잖아요. 예. 근데 형님이 아유 여기서 잘하셨네. 내일 아침에 눈곱은 안 끼겠구만요.
아이고, <clears throat> 행결 부드럽지.
예, 그렇구만요.
자네가 옷 딱 해줬을 때 그 이튿날 일어나는데 눈이 한 번에 딱 떠지던 거면 눈곱도 없고.
응.
<laughs> 이거 내일 아침이 문제예요, 이거. 소 머리 삶은 이 소머리국밥을 먹었는데 내일은 바람만 불어도 그냥 눈이 떠지게 생겼는데 큰일 났네, 이거.
이제 또 한 마리 또 닭 한 마리 또 잡아야겠구만요. 이제.
아니요, 닭은 좀 찬찬히 먹어야겠네. <laughs>